어, 요거 산딸기 꽃이 피네.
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한 달 전에 심은 라즈베리 왕산딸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도 죽지 않고 다 이렇게 순이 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웃거름을 주려고 할 건데요. 제가 이제 웃거름 주는 방법과 시기, 어, 그리고 어, 요게 어, 웃거름 줄 때 주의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 제가 일단 오늘은 요거 웃거름은 요거 이제 유박, 어, 유박, 유기농 유박은 이렇게 까만 알갱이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랑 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음, 커피 찌꺼기 요거하고 커피 찌꺼기를 제가 커피 찌꺼기에다가 제가 집에서 뭐 이제 골분도 넣고 칼슘도 넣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어, 이게 이제 있어요. 요거 커피 찌꺼기 유박, 커피 찌꺼기 거름. 그래서 요걸 한 삽씩 줄 건데요. 요건 제가 집에서 만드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주고, 그리고 여기 이제 요게 이제 심어진 게 여기 언덕배기에 배수 잘 되게 오늘 언덕배기에다가 심어놨어요. 이렇게 비탈진 곳에, 비탈진 곳에 여기 황토 흙이라 어, 굉장히 어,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올해는 또 비도 자주 와서 뿌리 활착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름을 한 삽씩 주는데요. 어, 나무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궈서 이렇게 주고 흙으로 덮어줘야지 이 영양분이 어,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가 않는답니다. 질소질은 공기 중으로 덮어주질 않으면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덮어주고, 어, 근데 사실은 어, 비 오기 전날 주면 더 좋았을 건데 뭐 풀 뽑고 뭐 다른 거를 하다 보니까 어, 비 오기 전날 못 줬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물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줄까지는 이렇게 유박하고 커피박을 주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유박만 줄 겁니다. 이제 자라는 거를 어떤 거 한번 비교하게 이렇게 하나씩 그냥 이렇게 주고, 이제 이렇게 이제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또 이렇게 덮는 거는 지금 조금 이따 덮으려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유박은 이렇게 덮어줘야지 어, 질소질이 날아가질 않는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줄 건데 지금 이쪽 거랑 비교해서 이제 나중에 열매가 달릴 때 어떤 게 튼튼한가 보겠습니다. 이쪽도 다 주고 어떤 게 더 잘 여기를 이렇게 줘서 이렇게 요거 지금 이렇게 주고 이렇게 놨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주고 나서 이렇게 흙을 싹 덮어서 퇴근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좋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풀을 싹 뽑아놓고 거름 주고 나니까 아주 황토흙에 언덕배기에서 참 이쁘죠. 어, 그래서 요, 여기는 지금, 어, 풀 나지 말라고 이렇게 커튼지를 덮어놔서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제, 어, 또 이제 자라면서 달리는 모습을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이제 요거 화분에, 그리고 요거 화분 거는 미처 못한 거, 요 가생에 요 화, 조그만 화분은, 어, 거름을 그냥 한 줌씩만 양쪽 가루 줘가지고 이렇게 호미로, 어, 이렇게, 어, 덮어준답니다. 그래서 조금, 요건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렇게 심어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 요거 왕산 딸기를, 어, 강전지를 해서 심은 거라서 올해, 어, 열매가 안 달릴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꽃이 피는 게 하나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앞으로 또, 어, 꽃 피고 달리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심어 놨고요. 어, 이렇게 요거, 이건 세탁기 통에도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 이쪽엔 통이 크니까 이렇게 잘 자라죠. 어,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